세상에 안 되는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자기가 할 수 있다고 믿고 자기 분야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만의 최선을 매일매일 다한다면 저는 그 어떤 일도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일과학고등학교 삼 학년 김세은입니다. 대한민국 인재상은 자신의 분야에서 정진하고 노력해서 자신만의 길을 닦아온 사람들에게 일 년에 고등학생 오십 명, 대학생 오십 명에게 상을 수여하는 제도인데요. 저는 이번에 거기에 선발이 되었고 저희 학교 선배가 선배와의 대화에 오셔가지고 대한민국 인재상이 학생이 받을 수 있는 가장 명예로운 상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한번 도전해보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를 전폭적으로 지지해주셨던 부모님과 저희 가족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저를 많이 가르쳐 주시고 도와주셨던 선생님들, 제 친구들에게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로 저는 수상소감을 대신하고 싶습니다. 제천에서 발생한 화재 사건을 보고 저희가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아서 화재 대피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제대로 된 방독면 혹은 화재 대피 용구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필요성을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함께 기존에 있는 화재 마스크 그리고 방독면을 전부 구입을 해서 분석을 해보고 발전시켜서 새로운 형태의 화재 마스크를 제작한 것입니다. 투명한 기부문화 확립을 위한 정보공개 어플리케이션은 기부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리 사건들 같은 것들을 보고 저희가 어, 필요성을 절감을 하게 되어서 어떤 기부단체가 어느 정도의 활동을 하고 있고 그것이 어느 정도의 성과를 내고 있는지를 투명하게 어플리케이션으로 간단하게 보여줄 수 있는 앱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개발을 추진해보게 되었고 최종 단계까지 가진 않았지만 시제품 제작을 완료했습니다. 우선, 어, 아이엔디 경진대회에서 창업 관련된, 어, 부문에서 상을 이 년 연속 수상을 했고요. 이천십팔 년도에 Japan Asia Youth Exchange Program in Science에 참여를 했고 이천십구 년에는 design thinking 해커톤 대회에서도 우수상을 받았고 제일 회 대구 메이카 페스타에 참여해서 부스를 운영했었습니다. 정말 최근 며칠 전에는 제일 회 경상북도 청소년 정책 피티 발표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저의 장래희망은 적정기술 시스템 공학자 그리고 창업가입니다. 사회적 기업이나 아니면 제가 얻은 수익으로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기업을 창업하고 싶습니다. 책을 읽다가 절대빈곤이라는 단어를 보게 되었는데요. 이 절대빈곤은 하루에 일 달러 혹은 이 달러 내외의 돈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어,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 인구가 십억 명을 넘을 정도로 굉장히 많았어요. 또한 이공팔공 법칙이라고 전 세계의 이십 퍼센트가 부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라는 것을 보고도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세상에는 불평등이 정말 많구나라고 생각하게 되었고 그걸 조금이나마 완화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선 도전하고 절대 포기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확신을 가지고 도전한 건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조금의 가능성이라도 있다면 도전해보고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시도해보는 것이 어, 성공으로 가까워지는 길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대구는 대전이나 서울과 같은 다른 지역들과 다르게 어, 메이커 혹은 창업 관련해서 조금 어, 동떨어져 있는 지역이라는 인식이 조금 강한데요. 그래서 저는 어, 이번에 대구 메이커 페스타에 참여한 것처럼 대구에서도 어, 메이킹 혹은 창업과 같은 젊고 혁신적인 친구들이 많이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수 있는 어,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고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성공은 자기 자신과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당당해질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서 어, 다른 사람들을 돕는 선한 가치를 창출한다면 저는 제 자신에 대해서도 그리고 제 주변 사람들에게 대해서도 굉장히 떳떳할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하는 성공이란 주변 사람들을 생각하는 마음인 것 같습니다. <laughs>